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만들어 볼 거는 그래서 비빔밥 정식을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자, 오늘 장을 봐온 내용인데요. 자, 이제 일반적인 비빔밥 재료들인데요. 시금치, 콩나물, 그리고 이거는 애호박인데요. 호박나물을 해볼 거고요. 이걸로. 그 다음 느타리 버섯이고요. 마찬가지로 이 무를 반은 소고기 뭇국을 끓이는데 사용하고 나머지 반은 이 비빔밥에 들어갈 무생채를 하는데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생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무생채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얇게 잘라서 먹는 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무생채를 얇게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무생채를 얇게 써는 게, 이렇게 얇게 썰은 무는 이제 무생채용으로 이렇게 채로 썰어줘야 되는데요. 제가 한번 신기술 하나 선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펼쳐서 펼쳐주십니다. 펼쳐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펼쳐서 놔주시고요. 이렇게 펼쳐주시고, 자, 시동, 시동 걸어주시고, 자, 시동 갑니다. 자, 이렇게 손 잘 해주시고, 자, 신기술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네. 좀 너무 힘든 것, 좀 위험한 것 같아요. 지금부터는 안정적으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르신 거 보시면 어, 아주 예쁘죠? 자, 이렇게 해서 잘라봤습니다. 이렇게 자른 무는 냄비에다가 이렇게 옮겨주세요. 자, 긴급 문제입니다. 제 이 두 양손에 들어있는 건데, 한 손에 들어있는 거는 배이고요. 한 손에 들어있는 건 무입니다. 그래서 둘 중에 하나는 배, 하나는 무인데요. 어떤 것이 무인지 한번 맞춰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비슷하게 생겼죠? 자, 삼, 이, 일, 땡! 예, 정답을 발표하면 둘 다 무입니다. 또 가족 간의 식탁에서 이렇게 가족들끼리 식사하다가 무생채에서 이렇게 큰 게 나오면은 또 뭐 한바탕 웃음 보따리가 터지죠. 이제 그런 거를 노려서 이렇게 큰 것도 하나 넣어서요, 무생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썰어 놓은 무생채 재료인 무에는 이렇게 굵은 소금을 한 수저 정도 이렇게 뿌려주셔서 골고루 휙 뿌려주셔서 살짝 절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금 뿌리시고 살짝 뒤적뒤적 뒤적뒤적 해서 한번 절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금치 나물과 콩나물 무침 동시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금치는 천 원에 사왔고요. 이거는 천삼백 원에 사왔습니다. 아주 저렴하면서도 맛있는 음식이 탄생하겠죠? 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거는 콩나물을 데칠 물이고요. 위에 보이시는 거는 시금치를 데칠 물입니다. 우선 시금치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금치입니다. 가위를 준비해 주세요. 그래서 여기 밑에 보이는 이 연결고리를 이렇게 잘라주시면 자연적으로 시금치가 다 분리가 됩니다. 자, 작업 속도 향상을 위해서 두 개씩 하는 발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자, 세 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훨씬 빠르죠? 자, 이번엔 네 개입니다. 네 개. 이렇게 사람이 반복 노동을 하다 보면 발전 속도가 아주 빨라지죠? 시금치에 흙 같은 게 묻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잘 씻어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시금치를 준비했습니다. 이중 잠금 장치였네요. 콩나물을 이렇게 살짝 씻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다시 삶아내기 때문에 예, 뭐 아주 깨끗하게 씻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게다가 이 콩나물이 국산 콩으로 만든 무농약 콩나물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콩나물도 준비해봤습니다. 자, 콩나물과 시금치가 동시에 끓고 있습니다. 자, 굵은 소금을 준비해 주시고요. 시금치 쪽에만 한 수저 정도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파리가 파란 것을 데치실 때는요, 이렇게 소금을 넣어서 해주시면 이 파란 빛깔도 살아나고 식물의 아삭아삭한 식감도 살려낼 수가 있습니다. 시금치는 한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정도, 삼십 초 정도만 데쳐 볼 거고요. 콩나물은 삼 분 정도 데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아, 다 넣고 삼십 초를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리 골고루 익을 수 있도록 다 집어넣으시고요. 자, 다 들어가는 순간부터 삼십 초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이, 콩나물도 넣고요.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채 준비해 주시고, 여기에 자, 찬물을 틀어주시고, 아, 여기 보시면 구멍이 있는데 여기로 손이 좀 살짝 됐습니다. 아, 이게 뒤었을 때는 찬물에 손을 이렇게 잠깐 대고 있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했고요. 찬물로 한번 헹궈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물기를 빼주시고요. 냄비에 이렇게 받쳐서 물기를 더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콩나물을 삶으실 때는 뭐 어떤 분은 문을 열고 삶으시는 분도 있고 문을 닫고 삶으시는 분도 있으신데요. 최근에 본 여러 그 뭐 황금 레시피나 어떤 맛집 사장님의 말 같은 걸 들어보면 대부분 물이 끓을 때, 끓을 때 콩나물을 넣고 뚜껑을 열고 삶는다고 합니다. 저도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실제로도 해봐도 그렇고. 콩나물 같은 경우에 이제 다 삶아졌는지 알아보는 좋은 방법은요, 이렇게 투명해졌는지 보면 됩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예, 살짝 투명해지려고 하긴 하는데 아직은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제가 삼 분 삶는다 그랬는데 오 분 정도 삶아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콩나물도 예, 살짝 투명해지면서 다 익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체를 준비해 주시고요. 콩나물을 부어주시고 찬물로 빠르게 헹궈 주시면 됩니다. 빠르게 헹궈 주셔야 콩나물의 아삭아삭한 식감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찬물로 잘 헹궈 주시고요. 콩나물은 특이하게도 이렇게 헹구신 다음에 차가운 물에 담가 두시면 좋습니다. 이십 분 정도 차가운 물에 담가 두시면 콩나물의 아삭한 식감이 더욱 살아납니다. 그리고 여기에 소주를 한 두 스푼 정도 해놓으면 더 좋은데 지금 집에 소주가 없기 때문에 그냥 하고요. 또 재밌는 건데 이렇게 수저를 넣어두면은 콩나물이 더 아삭아삭해진다고 하네요. 네, 이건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지금부터 느타리버섯 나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느타리버섯 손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저렴하더라고요. 이게 천 원이었습니다. 느타리버섯은 이 끝부분 약간은 이렇게 잘라주시면 좋고요. 씻어서 좋은 크기로 잘라서 이렇게 그 접시에 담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느타리버섯 다 손질해 봤습니다. 이십 분 정도 지난 후에 무생채의 모습이고요. 소금에 절여놔서 그런지 많이 숨이 죽은 모습입니다. 느타리버섯을 데칠 물이 끓고 있고요. 한 일 분 정도만 살짝 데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일 분 정도, 아, 사십, 삼십 초에서 사십 초 정도만. 어차피 좀 이따 후라이팬에다가 한 번 더 볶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사십 초 정도 익힌 뒤에 채를 준비하셔서 찬물을 틀고 이렇게 찬물로 헹궈 주셔서 버섯의 그런 꼬들꼬들한 맛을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 헹궈서 물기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금치나물 한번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물기를 뺀 시금치를 볼에 담고요. 시금치는 다진 마늘, 참기름, 소금, 간장을 이용해서 한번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 너무 길어서, 어, 먹기 좀 불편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잘라서, 네, 잘라서 먹기 편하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진 마늘 한 반 수저 정도 넣어주시고요. 다음 소금, 소금 이렇게 뿌려주시고요. 간장도 약간만, 한 반 수저 정도만 넣어주시고요. 참기름 핵심이죠. 자, 한 수저 정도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한번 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아, 엄청 싱겁고요. 간장 반 큰술, 반 수저, 소금 이렇게 반 수저 정도. 이 소금이 뭐 많아 보이지만 그렇게 강하지가 않습니다. 다시 간해 보면요. 짜요. 아, 짜. 그래도 다행인 건 이제 비빔밥 재료에 넣을 것이기 때문에 다른 거를 좀 덜 짜게 해서 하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우선 용기에다가 담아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느타리버섯 차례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선 다진 마늘 반 큰술, 다음 참기름 반 큰술, 다음 소금. 네, 소금은 좀 무섭네요. 소금 삼분의 일 정도 해서 비벼주세요. 자, 느타리 버섯을 살짝 볶을 냄비 준비해 주시고요. 물기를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용유를 살짝 둘러주시고요. 느타리 버섯 재워놨던 거를 살짝 볶아보겠습니다.
여기다 파도 송송송 좀 썰어 넣어 주시고요. 너무 휑하니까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시금치가 좀 짜게 됐기 때문에 버섯은 좀 삼삼하게 가는 그런 컨셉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살짝 볶아주시면 버섯도 완성이 되었고요. 완성된 느타리버섯 볶음도 이렇게 타파에 담아서 비빔밥 재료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버섯을 너무 오래 볶으면 버섯에서 물이 다 빠져나와서 맛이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적당하게 볶는 게 중요하고요. 다 이런 파 하나하나, 마늘 하나하나가 다 돈이기 때문에 자, 최대한 꼼꼼하게 이렇게. 자, 이번에는 콩나물 무침입니다. 콩나물 준비해 주신 콩나물 준비해 주시고요. 콩나물은 고춧가루, 소금, 참기름 이 삼형제로 한번 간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고춧가루 살짝 이렇게 색을 입힐 정도만 예, 해서 놔주시고요. 미리 한번 이렇게 고춧가루를 뒤적뒤적 해서 콩나물의 물기를 한번 좀 고춧가루가 흡수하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짜지 않도록. 네, 아까 시금치가 너무 짜기 때문에 자, 이 정도만 해서 넣어주시고, 참기름도 삼분의 이 정도 이렇게 좀만 더 삼, 한, 그러니까 합쳐서 하나 비벼주세요. 다진 마늘도 살짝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와우, 때깔이 먹음직스러운 콩나물 무침으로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간을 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간을 보면요. 음, 아주 맛있어요. 아주 맛있어요. 음, 음, 궁극의 맛이야. 아주 맛있습니다. 아, 이걸 성공이에요, 성공. 이번엔 무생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물에서 이제 물이 많이 나왔는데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설탕을 뿌려줘야 돼요. 왜냐면 무가 지금 좀 씁쓸하고 약간 매운맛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설탕을 좀 뿌려주시고요. 음, 다진 마늘, 다진 마늘 한 한 스푼 정도, 아, 반 스푼 정도, 삼분의 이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설탕을 먼저 좀 섞어주시고, 고춧가루 우선 네 스푼 한번 넣어볼게요. 네 스푼, 네 스푼 넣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셋, 셋, 넷, 네 스푼 기본적으로 깔고 시작해 보도록 하고요. 까나리 액젓입니다. 까나리 액젓, 제가 좋아하는 까나리 액젓 한번, 자, 한 스푼, 두 스푼 정도. 자, 이 김치 계열에는 이 까나리 액젓이 들어가면 굉장히 맛이 좋아집니다. 달짝지근하고 새콤달콤 맛있는, 새콤달콤 매콤, 매콤까지 새콤달콤 매콤 맛있는 무생채 한번. 자, 아직 색이 잘 안 살아나고 있는데요. 조금 걱정이 되는 순간입니다. 그래도 할 수 있을 거야. 무생채 할 수가 있어. 무생채 그게 바로 너야. 야, 이게 무생채 때깔이 어, 괜찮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계속 비벼주니까 괜찮아지고는 있는데 맛이 중요하겠죠? 여기 이제 굴 같은 거 넣어서 먹으면, 특히 이제 굴보쌈 해가지고 먹으면 아주 맛있죠. 가장 정확하게 맛있게 알 수 있는 건 이 국물입니다. 국물. 이 국물을 맛보면 됩니다. 국물 한번. 자, 국물은 잘 모르겠어서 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무 한번. 자, 잘 안 집히네요. 맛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좀 애매한데, 오묘한데 맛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오묘한데, 어, 아까는 그 아까 무 썰다가 생무 먹었을 때는 엄청 매웠거든요. 그래가지고 막 이가, 입이, 입안이 막 얼얼하고 막 그래서 막 괴로웠는데, 오, 무가 달아요, 우선. 예, 무가 달, 지금은 달고, 어, 국물을 먹었을 때는 좀 이상했는데, 무랑 먹으니까 굉장히 맛있네요. 아, 맛있어요. 예. 이 지금 점점 느껴지네요. 맛있는 맛이. 어, 어, 이것도 성공했습니다. 이것도 성공! 아, 이거에만, 이거 넣고 밥 넣고 참기름 해서 비벼 먹어도, 음, 한 세 공기는 뚝딱 가능하죠? 자, 이렇게 해서 무생채도 완성! 자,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돌솥 비빔밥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돌솥을 하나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아까 만들어 두었던 나물 사총사 준비해 주시고요. 짠 놈, 안 짠 놈, 맛있는 놈 들 이렇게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돌솥 후라이 하면 다시 돌솥 비빔밥 다시 돌솥 비빔밥 하면은 계란 후라이가 또 빠질 수가 없죠. 후라이팬에 불을 켜주시고요. 기름을 살짝 둘러주시고요. 계란을 자 이렇게 지금 약 뿌릴 때 바로 넣는 게 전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살 모양이 잘 잡힐 수 있도록 살살, 모양이 굉장히 중요하죠. 모양에 신경을 써서, 그래서 저는 한 면만 익히는 기술을 사용해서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자, 밥을 담았습니다. 자, 후라이 저렇게 되면은 불을 그냥 꺼버리세요. 네, 불을 그냥 꺼버리시면 마음이 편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우선 무생채 한번, 무생채 한번 올려볼게요. 이렇게 한쪽 면, 이쪽 면에 무생채 위치해 주시고요. 이 색감도 중요하죠. 이 맞은편에 이제 콩나물무침 사방 모양으로 할 건데요. 이렇게 사방 모양. 시금치는 동쪽에 넣는 것이 예의라고 하는 말이, 그런 말이 없죠. 그냥 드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시금치 나물도 적당히 이렇게 잘 넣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느타리버섯, 느타리버섯 나물 이쪽에 잘 놔주시고요. 여기 이제 고추장, 고추장 준비하셔서 고추장 양도 잘 조절하셔야 되고요. 좀 부족하다 싶게 넣으시는, 넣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부족하다 싶게 넣고 나중에 부족하면 더 해서 먹으라고 고추장을 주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참기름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둘러주시고요. 돌솥 쪽에 불을 켜주세요. 강한 불로 불을 켜주시고요. 어떻습니까? 맛있어 보이나요? 네, 아, 예쁘죠? 이 위에 계란 후라이를 자, 이렇게 살살 자주 신중을 기하는 단계입니다. 어, 그렇지. 이렇게 해서 살살 해서 자, 이렇게 해서 당겨서, 예, 이렇게 해서 놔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바르르르르 거리는 소리가 나면 바로 꺼주시고요. 자, 바로 꺼주시고 이렇게 옮겨 담습니다. 이렇게 옮겨 담으시고, 네, 보이시죠? 이렇게 옮겨 담으시고 이대로 옮기, 운반하시면 됩니다. 먹어.